자, 15번. 다항식 fx를 x제곱 마이너스 x로 나눈 나머지가 ax 플러스 a이고 다항식 fx 플러스 2를 x로 나눈 나머지는 6일 때 상수 a의 값은, 자, 해보자. 자, fx는 x제곱 마이너스 x로 나누면은 몫이 뭐가 나올 거야, 그치? 몫을 qx라 할게, qx. 그 다음에 나머지가 ax 플러스 a 이렇게 나온대. 자, 우리 요 나눗셈 식 있잖아. 요 식은 뭐야? 항등식이지, 항등식. 항등식이야. 항등식은 뭐야? x에다가 어떤 값을 집어넣더라도 항상 등식이 만족한다, 요 말이지. 자, 그러면은, 자, 난 이 qx 요 부분을 모르니까 요 부분을 통째로 날릴 x를 넣어주는 거야. 그럼 f0 넣으면은 a가 나오는 거고, 또 1 넣어도 없어지지, 통째로. F1 넣으면은 2a 이렇게 나와. 그치? 자, 그 다음에 아래식 여기서 우리가 이제 써먹을 건 다 써먹었으니까, 자, f x 플러스 1을 x로 나누면 얘 q1x라 할게. 얘 q2x. 나머지가 6이래. 자, 그러면은 우리 여기서 이 또 우리 q2x에 대한 식을 정보를 아무것도 모르잖아. 그럼 우리 뭐 하면 돼? 이것도 얘를 통째로 날려주면 되겠지? 그러면 x에다 뭐 넣어야 돼? 0. 그럼 얘는 0 플러스 1 해서 f1이 되고 이게 6이다. 우리 아까 f1은 2a라 했는데 f1이 6이다? 그럼 2a가 6이다. 그럼 따라서 a는 3. 이렇게 풀 수 있는 거였어. 자, 15번까지 우리 지금 풀어봤는데 지금 쌤이 풀이를 하면서 풀었는데도 그렇게 많이 안 걸렸어, 그치? 이거 우리 실제로 시험 안에서 몇 분 안에 끝내야 된다? 여기까지 오는데? 제일 이상적인 건 10분. 제일 이상적인 건 10분인데, 왜냐면 그 앞에서 문제, 세 문제 막 1분도 안 걸리는 문제들도 많아. 그치? 숙달만 되면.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기까지 하는데 10분이면 좋고, 그래, 15분까지도 괜찮아. 15분까지 푸는데 15분. 우리 총 100분 시험 중에 15분을 썼으면 얼마 남은 거야? 75분 남았지. 아직도 1시간 15분이 남았단 말이야. 그 중에서 뭐 5분 정도는 OMR 마킹하는데 쓴다고 하면은 1시간 10분이 남았어. 지금 우리 문제 반 풀었는데 1시간 10분이 남았어. 나머지 15분을, 15번까지 있는 15개 문제를, 1시간 10분을 가지고 문제를 잘 분배해가지고 풀면 되는 거야. 알겠지? 자, 이제 바로 16번 한번 들어가 볼게.